버렌지나? 버렌지나, 버렌지나가 안 나와. 아, 나오나? 버렌지나가 나오나? 모르겠다. 찾아봐야 될 것 같아요. 버렌지나 나올지 안 나올지. 버렌지나가 나온지 안 나온지 한번 확인해봐야 될 것 같아. 오, 열구 위 됐어요? 야오, 축하드려요. 네. 팔차원님 반갑습니다. 안녕. 안녕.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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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 아, 그래서 그런가? 그래서 그런가요? 내가 빠르냐, 네가 빠르냐. 그 차이네. 내가 빠르냐, 네가 빠르냐. 내가 빠를까, 네가 빠를까? 네가 빠를까, 내가 빠를까? 오, 예. 선타. 좋아. 선타. 어! 아, <laughs> 빗나갔어! 아, 나. 아, 나. 아, 나. 아, 나네, 이거. 나 안 할 거야, 이거. 안 할 거야, 이거. 나 안 해, 이거. 아, 나. 아, 짜증나네, 이거. 아, 짜증나. 아, 짜증나. 아, 짜증나 미칠 것 같아. 아, 내 세탁기. 아, 씨. 아, 내 세탁기. 아. 뭐야, 유턴? 유턴? 유턴 타고 지금 도망가는 거야, 지금? 아, 나 어이가 없네. 와, 나. 지금 유턴 타고 도망가는 거야, 지금? 어이가 없구만. 어, 팔찬이 잘 가세요. 네. 그건 나는 모르죠. 누가 뭘 땄는지는 잘 기억이 안 나지, 나는. 하도 많아가지고. 한번 좀 찾아보세요. 그 유튜브 가보시면 있- 있어요, 유튜브. 유튜브는 아니면은 아프리카 가, 채널 가가지고 그 짐리더 가보시면은 아마 나올걸요?
오! 아, 급소! 야, 내 뭐 했다고 난 맨날 급소 맞니? 어? 내가 무슨 죄가 있다고 맨날 급소 맞아. 이건 아니지. 어? 이건, <laughs> 이건 아니잖아요, 진짜. 뭐 했다고 맨날 급소를 맞아. 아, 나 짱나네, 진짜. 정말 짜증이 뻗친다, 뻗쳐, 진짜. 네, 뭐 전생에 뭐 나쁜 죄를 졌어요, 제가? 네, 뭐 나쁜 걸 했니, 내가? 어? <laughs> 천벌 받았다고요? 이 사람들이. 아, 로톰 큰일 났네, 이거. 혹시 너무 매력적이라서 저주받은 거 아닌가요? 아, 그렇다면은 뭐 어쩔 수 없네요, 제가. <laughs> 어쩔 수, 어쩔 수 없지 뭐. 음, 저주 받아야죠, 네. 아이, 겁나 아프네. <laughs> 겁나 아프. 왜 이렇게 아프지, 이거? 내가 드래곤을 데리고 와야 됐어, 드래곤을. 백 퍼센트 마릴리 나온다고, 메-, 마릴리가 나온다고, 지금. 아이, 아, 어쩔 수 없다. 어쩔 수 없네요. 네. 영린 날려야 돼. <laughs> 영린, 영린 날려야 돼. 어쩔 수 없어. 음, 어쩔 수 없어요. 이러면 마릴리 나오겠지, 마릴리. 이렇게 하면 마릴리가 나오겠죠? 마릴리가. 마릴리가 나오지 않을까 했는데 깨구리가 나오네요. 네. 강아지는 반갑습니다. 냉동빔 날라오겠네. 어? 악파? 악파. 냉, <laughs> 악파. 악파. 역시 히어로는, 히어로는 역시 파이어로였어. 역시 나의 히어로는 파이어로였어요. 네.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세 대만 때려, 세 대. 세 대만 때려, 세 대. 그만 때려. 그렇지. 좋아. <laughs> 다행이다. 다행이다. <laughs> 다행이야. 어, 역시. 행운의 여신은 나한테 있어. 역시. 행운의 여신 저한테 있어요.
다행이야? 그래. 다행이에요. 이게, 이것이야말로 진정한 사랑이죠. 네. 이것이야말로 진정한 사랑이야. 어? 아, 야도란이네. 야도란이네요. 야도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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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도란. 야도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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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도란. 에스퍼. 물 에스퍼, 물, 물 에스퍼. 물 에스퍼, 물 에스퍼. 음. 좋아. 좋아, 좋아. 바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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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꿔. 야돈의 꼬리는 별미죠. 네. 야돈의, <laughs> 야돈의 꼬리는 별미예요. 확실합니다, 그건. 어? 메가 야도란이네? 메가, <laughs> 뭐야, 메가 야도란이네. <laughs> 뭐야, 이거 뜬금없이. 메가 야도란이었어. 어, 어이상실. 어이없네. 와. 어이가 없다. 메가 야도란 어이가 없네요. 와! 데미지가! 데미지가 미쳤어요. 메가 야도란이 이게 방어도가 너무 높아. 이게 방어도 너무 높아요. 어떡하지? 큰일 났네. 저거, 저거 잡을 수가 없겠는데, 저거? 잡을 수, <laughs> 잡을 수, 잡기 힘들 것 같은데, 저거? 와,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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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데미지 봐봐, 데미지 봐봐, 데미지. <laughs> 데미지. 데미지 봐봐, 데미지 저거. 기수단 간다, 저거. 어? 기수단 가, 어? 큰일 났다. 야, 큰일 났어. 큰일 났다. 큰일 났어, 어떡해, 이거. 야, 큰일 났어, 어떡해, 이거. 저거, 저거 잡을 게 없어. 큰일 났네? 큰일 났네, 저거. 답이 안 나오는데? 답이 안 나오는데요? 게임 터질 것 같은데, 이거? <laughs> 야, 야도란한테 지금 게임 터질 것 같아. 야도란 하나 때문에 게임 터질 것 같아요.
미리 이거밖에 없다. 미리 이거밖에 없어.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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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화상으로 보냅시다. 화상으로. 자, <laughs> 화상으로 보내면 돼요. 화상으로. 화상으로 보내면 됩니다. 네. 화상으로 보내면 돼요. 역시 메이커야. 역시. 성능 좋아. 성능 좋아요. 네. 이게 맹독이 없어요. 맹독이. <laughs> 아, 쌓지마. 야, 명상 쌓지마. 아씨. 야, 인간적으로 진짜 우리 그러지 말자 진짜. 어? 우리 인간적으로 맹, 맹, 인간적으로 우리 인간적으로 그러지 말자. 어? 설마 잠자기 쓰는 거 아니겠지? 설마 <laughs> 잠자기 잠자기 쓰진 않겠죠? 잠자기 뭐 피 채우는 거 쓰진 않겠지? 크리! 크리! 어? <laughs> 잔다. 아, 잔다. 미친. 이런 미친. 야, 야, 야. 잠깐만. 태만함? 잠깐만. 태만함 피피가 몇 개지? 태만함, 태만함 피피가 몇 개예요? 태만, <laughs> 태만함 피피가 몇 개야? 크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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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크리. <laughs> 크리, 제발. 크리 좀 튀어줘. 크리 좀 튀어줘요. 크리, 크리. 잠깐만. 지금 야도란이 명상, 태만함, 그 다음에 냉동빔. 하나가 뭐였지? 마지막 하나가 뭔가요? 마지막 하나. 마지막 하나가 뭐야? 마지막 하나가 뭔가요? 명상, 테마, 냉동빔 하나가 뭐지? 아, 아, 미치겠다 이거. 와, 와, 도, 돌아가신다 이거. 와, 와, 죽어라 야돈. 한 번만 크리 터져라. 한 번만, 한 번만 크리 터져. 한 번만, 한 번만 크리가 터지면 참 좋을 것 같은데. 어, 아, 아, 나, 아, 나, 아, 나 얼었어. 아, 미치, 아, 미치겠다 이거.
와, 돌아가시겠다, 이거. 와. 여기서, 여기서, 여기서 십만 볼트 터지면 잡는 거고요. 안 터지면 죽는 거야. 여기서, <laughs> 여기서 십만 볼트가 터지면 잡는 거고, 안 터지면 죽는 거예요. 네. 하... 터져라. 터져라. 터져라, 십만 볼트. 터져라, 십만 볼트! 아이, <laughs> 진짜 망했어. <laughs> 망했어요. 여러분, 망했어요. <laughs> 망했어요. 망했어요. 성령님 잘 가세요. 네. 망했어요. 아, 조가비가 보시지? 맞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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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망했네, 이거. 아, 너무 늦었어. 녹는 게 너무 늦었어. 아, 그만 좀 자, 진짜. 어? 그만 좀 자라, 어? 그만 좀, 그만 좀 자라, 좀, 어? 그나마 다행인 거는 화상 걸어놔가지고, 그나마, 그나마 좀 할만, 할만해졌다는 거? 명상 다 쌓지 않았나? 명상 몇 번 남았지? 다 쌓, 여섯 번 다 쌓았죠, 이제. 명상 다 쌓았지, 여섯 번. 명상 다 쌓았죠, 여섯 번. 몇 번 쌓았어, 지금? 여섯 번 다 쌓지 않았나요? 한 번 남았어요? 명상 한 번 더 남았어요? 명상, <laughs> 명상 한 번 더 남았어요? <laughs> 아직 더 강해질 수 있대. <laughs> 미치겠다. 아직 더, 아직 더 강해질 수 있대요. 미치, 아, 돌겠다, 이거 진짜 이거. 아직 더 강해질 수 있대. 어, 야, 그만 강해져. 야, 무슨 이거 무슨 개항권이야? 어, <laughs> 개, 개, 무슨 개항권도 아니고 무슨 씨. 야, 얼마나 강해질라고 대체. 어? 그만 좀 강해져요. 뭐 얼마나 강해질라고 그래. 아, 노답이 노답. 노답이네. 어, 열탕 없어요? 오케이. 열탕 없어? 눈보라 넣었어요? 오, 좋아. <laughs> 한 가지 기술 눈보라래, 눈보라. 눈보라, 눈보라. 내가 이겼네.
어차피 야도란으로는 지금 핫삼을 잡을 수가 없어. 야도란, <laughs> 야도란이 핫삼 못 잡아, 핫삼. 핫삼을 잡을 수가 없어요. 아, 저거 왜 안 죽니 저거. 아니야, 아니야. 절대로 내염님은 구랄 칠 것 같지 않아요. 네. 자, 테마남 끝날 때까지 달리겠습니다. 테마남, 테마남 피피 달랄 때까지 달려야지 뭐. 명상은 쌓았지만 지금 때릴 스킬이 없다는 거. 자, 명상은 쌓았지만 때릴, 때릴 스킬이 없어요 지금. 아, 그만 좀 해라. 테마남 그만 쌓아 진짜. 이거 뭐야 대체 이거. 뭐 끝판왕 때, 때려잡는 거야 지금 이거? 지금 끝판왕 때려잡는 거야 지금? 몇 개 남았어요 피피? 피피 몇 개 남았어요? 피피, <laughs> 피피 몇 개 남았어? 프레셔라도 데리고 와야 되나? 프레셔라도 데리고 와야 되나요 지금? 아, 반 남았어요 피피? 반 남았어? 그러면은 음, 피피가 반 남았으면 여덟 개, 일곱 개 남았단 말이네요. 아끼자. 심한 물 아낍시다. 심한 물 아낍시다. 네. 우와! <laughs> 데미지가. 우와, 미쳤다 이거. 야, 이씨, 반감인데 역시 명상 다 쌓으니까 데미지가, 데미지가 장난하게 들어가네. 어? 데미지가 장난하게 들어가. 풀타입이 없어 지금. 지금 내가 갖고 있는 것 중에서 풀타입이 없어. 풀타입이. 풀타입이 없어요 지금. 핫삼이 에이치피가 반만 안 달면 되거든. 반만 안 달면은 어떻게든, 어떻게든 해볼 수가 있거든요. 메헤라 될 걸까요? 메헤라, <laughs> 메헤라 될 거야? 버텨라. 버텨라! 아! 근데 지금 강철을, 지금 핫삼을 데리고 와도 야도란이 답이 없는 게 뭐냐면은 가자. 파이어로 너밖에 없다. 파이로. 버드미사일밖에 없다. 버드미사일. 버드미사일 너밖에 없어. 자, 버드미사일하고 화상으로 끝내야 돼. 죽을까? 죽을까요? 저거? 죽을까? <laughs> 죽을까요? 유턴, 유턴 없어요. 유턴. 유턴 없어. <laughs> 유턴 없습니다. 유턴 없어요. 죽어라. 죽어라, 야도란! 죽어라. <laughs> 빠방님, 네, 잘 가시고요. 네, 네, 문자 줄게요, 나중에. 오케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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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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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어, 다행이다. 어, 어, 다행이야. 아, 야, 이거 산 넘어 산이다, 이거. 산 넘어 산이야. 산 넘어 산이요. 산 넘어 산이네. 어? 산 넘어 산이구만. 우와, 살려줘. 살려주세요, 제발. 괜찮아. 나에게 끝판왕 있으니까. 저에게는 끝판왕 핫삼 있습니다. 핫삼. 핫삼이 모든 걸 다 처리할 거야. 핫삼이 모든 걸 다 처리할 겁니다. 네, 걱정하지 마세요. 핫삼이 있기에 나는 절대로 쫄지 않지. 난 핫삼이 있기에 절대로 쫄지 않아. 셀블레이드. 방어가 떨어졌다. 어, 잠깐만, <laughs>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방어가 떨어졌다고? 잠깐, <laughs> 잠깐만. 방어가 떨어지면 안 되는데? 방어가 왜 떨어지지? 방어가 대체 왜 떨어지나요? 방어가 대체 왜 떨어지지? 방어가 대체 왜 떨어지나요? 자, 분리펀치로 달리겠습니다. 자, 분리펀치로 달릴게요. 아, 산 넘어 산이다. <laughs> 산 넘어, 산 넘어 산이야. 야, 저거 뭘로 잡아, 저거. 저거, <laughs> 저거, 저거 뭘로 잡지? 산 넘어 산일세. 아, 열탕, 제발. 제발, 화상만은 제발. 화상만은 제발. 화상, 화상만은 제발. 오케이. 유를 떨궜고요.
안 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화상 걸렸어, 화상 걸렸어. 화상, 화상 안 걸렸어. 화상, 화상 안 걸렸어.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좋아. 가자. 무쌍 가자, 무쌍. 무쌍 갑시다. 무쌍. 무쌍! 무쌍 가자, 무쌍. 핫산 무쌍. 오케이. 마지막 한 마리 마릴리구나. 좋아. 마릴리 좋지. 마릴리. 페어리. 아주 좋아. 아주 좋아요. 네. 페어리. 아주 좋아요. 네. 자, 페어리 두 배. 잘 가세요. 잘 가세요. 안녕. 어! 살았어! <laughs> 살았어! 페어리가 살았어! 페어리가 살았어! 페어리가 살았어. 아, 피를 채울걸. 아!